오늘도 상쾌한 날 암호화폐 시장 관련된 소식을 들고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어제 소비자 물가지수에 이어서 미국 지난 삼월 생산자 물가지수 역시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이 팬데믹 시작 이후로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을 했다라고 합니다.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및 작년 대비해가지고는 이 점 칠 퍼센트 이 년 이래 가장 작은 상승폭을 기록을 했다. 이제 정말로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끝이 나는 것일까? 아직 방심하기는 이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인플레이션 관련된 지표는 괜찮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 속에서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경기 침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미국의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숫자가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이십삼만 구천 건. 저번 주 대비해서는 만 천 건이 증가한 수치로서 이 중에 삼분의 일을 캘리포니아 쪽에서 차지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쪽에 기술 대기업들이 몰려있는데 최근에 엄청나게 정리해고가 나왔었죠. 그런 여파가 이제 다른 분야까지 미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려가 되는 상황 속에서 당연히 노동시장이 약화되고 있다는 신호를 감지할 수 있었다라고 블룸버그는 밝혔습니다. 자, 그와 동시에 달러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백 포인트대까지 무너져 내리고 있는 달러, 그와 동시에 미국 증시 솟아 오르고 있는데요. 어제와는 정반대의 현상을 보이면서 모든 종목이 일제히 상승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비트코인 삼만 오백십팔 달러, 이더리움 이천 달러를 뚫어버렸고 이천십오 달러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 후에 staking 물량 풀리면서 매도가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불안감이 있었는데요. 아직까지는 말짱합니다. 오히려 상승을 해주고 있는 상황. 위험자산들의 무시무시한 기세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위험자산의 강세는 바로 달러의 약세로부터 비롯됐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달러에 대해서 최근에 중국을 방문하고 있는 브라질의 룰루랄라 랄라 대통령, 최근에 이렇게 발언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째서 전 세계 모든 나라가 미국 달러 기반의 거래를 해야 하는 것이냐? 어째서 우리는 우리의 화폐로 거래를 할 수 없는 것이냐라면서 다시 한번 달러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불만을 표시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뒤에서 시진핑핑이가 이렇게 발언하라고 시킨 것 같죠. 자, 달러를 전 세계에서 사용하는 이유는 전 세계가 모여가지고 브레튼우드에서 달러를 기축통화로 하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나중에 달러 같은 경우는 단순히 기축통화가 아니라 미국의 무기로서 작용을 하게 되면서 지금까지 많은 나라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이제는 힘이 약해지고 있는 상황. 이어서 클래리 캐피탈에서는 최근에 미국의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암호화폐에 어느 정도 투자할 의향이 있느냐 설문조사를 진행했다라고 하는데요.
이백오십사 명 중에 오십이 퍼센트가 올해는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를 피할 생각이다라고 밝혔으며 응답자 중에 가장 많은 칠십일 퍼센트는 기술 및 인공지능 분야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답을 했다라고 합니다. 일단 올해 적극적으로 암호화폐 투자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지금 싱글벙글 웃고 있겠죠. 절반가량이 웃고 있는 가운데 나머지 절반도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면은 결국에는 뛰어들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다시 한번 깜짝 소식을 전했었죠. 트위터가 이토로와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트위터 사용자들로 하여금 암호화폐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당장 목요일부터 트위터 앱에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가 돼가지고 암호화폐, 주식, 기타 금융자산 거래를 지원할 것이다라고 하네요. 역시 일론 머스크 뭔가를 준비하고 있었고 얼마 전에 트위터 로고를 개머리로 바꿨었던 것은 이런 것에 대한 예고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긍정적인 소식 또 한 가지가 나왔는데요. 말하면 전부 다 반대로 간다. 짐 크레이머 같은 경우 이번 상승장에서 비트코인을 매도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비트코인 신봉자였다는 것을 믿어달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인데요. 생각을 해보면 정말 어이가 없는 것이 짐 크레이머 같은 경우는 한두 달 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매도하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는 아직까지 팔지 않고 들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남들은 팔게 만들고 지는 들고 있다가 이번에야말로 나는 매도를 하겠다. 뭐 이런 또라이가 다 있는가 싶은데 어째서 씨엔비씨라는 채널은 이런 이상한 사람을 계속해서 티비에 나오도록 하는 것인가? 뭔가 굉장히 구린 녀석들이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미국 몬태나주가 주 내에서 비트코인 채굴할 권리를 보호하는 사토시 액트 펀드 법안을 통과시켰다라고 합니다. 역시 주에서 나서서 암호화폐를 보호해주고 있는 미국 백악관과는 정반대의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서 비트코인 분위기가 좋으니까 노보 구라츠 형님 신이 났습니다. 신이 나가지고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면 비트코인은 사만 달러까지 오를 수 있을 것이다. 가장 확실한 투자는 금, 유로, 비트코인, 이더리움이며 연준 같은 경우는 계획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다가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식어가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노동시장이 약해지고 있다. 경기 침체의 조짐이 보이고 있는 가운데 연준은 과연 금리 인하를 단행을 할까? 자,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연준이 금리를 올리다가 내리면은 미국 증시가 오히려 계속해서 빠졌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하락이 왔었죠. 그만큼 경기 상태가 좋지 않다라는 것을 반영하기 때문인데, 자, 금리를 바로 내리기보다는 좀 동결을 하면서 펌핑을 좀 줄 수 있으면은 좋겠다라는 바람 개인적으로는 가져봅니다. 다음으로 해서는 동향 및 분석으로 갑니다. 글래스노드가 이야기하기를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이전 반감기 사이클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 즉 하락장이 끝났으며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다.
이어서 이코노메트릭스 역시 글로벌 경기 침체가 로드맵을 왜곡하지 않는다라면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경신할 수 있을 것. 필부필부 유명 분석가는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오 년 신고가를 갱신, 개당 십팔만 달러를 기록하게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는 상황, 경기 침체가 발목을 잡지 않는다면 이대로 이전 저점까지 쭉쭉 상승할 수 있을 것. 거기다가 달러가 망가져주면서 비트코인을 도와주고 있죠. 로만 분석가는 이야기하기를 이번에 달러 주봉 마감이 중요하다. 달러가 주봉 마감을 백일 포인트 아래서 한다. 그러면은 미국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 바닥을 찍은 것이 확인이 됨과 동시에 그동안에 하락 추세였었던 이런 구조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주봉 마감까지 달러가 계속해서 뭉그러질 수 있기를 바라보는데요. 달러 같은 경우는 떨어지면 그냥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개작살 나게 될 수도 있다라는 예측도 나오고, 그러면 당연히 위험자산들은 걷잡을 수 없는 상승 가도를 한번 달릴 수 있지 않을까. 다음으로는 에스앤피 오백인데요. 케일럽 프렌젠 분석가가 올린 차트를 보시면은 어제 맞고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오늘은 다시 한번 기운을 내가지고 저항에 도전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쭉 뚫고 올라가게 된다라면은 날아가게 될 수가 있겠죠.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삼만 오백 달러 저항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버텨주기만 한다면은 삼만 이천 달러 선까지 쭉쭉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인컴샤크 분석가 같은 경우는 아, 내가 봤을 때는 저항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뚫기보다는 떨어지면서 이만 구천오백 달러까지 한번 조정받으러 떨어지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예측을 했었는데요. 자, 그와 동시에 지금 전 세계인들이 열광하고 있는 이것, 바로 알트 시즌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계속해서 상승하다가 이제 꼬꾸라지고 있는 상황, 저항 아래까지 내려오고 있는데요. 이대로 dominance가 쭉 빠지면서 돈이 알트코인들로 흘러 들어가게 된다. 그러면은 알트 시총 상승하게 되면서 본격적인 알트장이 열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돈잔치, 많은 사람들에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알트 시즌을 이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가 되고 있는 이더리움, 어제 상하이 업그레이드가 안정적으로 완료됨과 동시에 십일만 개의 이더리움이 staking에서 풀렸으며 이더리움 가격 같은 경우는 하락하지 않고 오히려 상승을 했다. 아무래도 안정적인 업그레이드가 이더리움에 대한 신뢰를 더욱더 굳건하게 만들면서 사람들이 이더리움을 팔지 않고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라는 예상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더리움의 평균 staking 가격은 이천팔십삼 달러라고 합니다. 그 중에 어떤 고래 같은 경우는 무려 육천백칠십육 개를 천육백사십 달러 선에서 staking을 받기도 했었다라고 하는데요. 개인 주소 중에는 최대치 언락을 진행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과연 이대로 이더리움 가격은 쭉쭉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아직 백 퍼센트 확신을 하기는 좀 이른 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더리움 unstaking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대기열만 해도 최대 이 주까지 늘어난 상황 속에서 전체 인출, 즉 staking했었던 모든 이더리움을 출금하려고 하는 검증자 같은 경우는 만 칠천여 명, 부분 인출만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검증자는 이십팔만 오천 명까지 증가한 상황이라고 하네요. 자, 과연 이들은 출금을 해가지고 이더리움을 팔 것인가 아니면 들고 갈 것인가가 중요하겠다. 어제 업그레이드가 진행되기 전까지만 해도 중구난방으로다가 예측이 난무했었는데 업그레이드 후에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더리움, 이런 이더리움에 대해서 노스락 디지털 설립자 할프레스 같은 경우는 매도 압력이 시장이 우려했었던 것보다는 적을 것이다. 왜냐, 지금 출금 신청한 사람들을 봤을 때 딱 전에 예상한 것만큼 매도 압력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며 몇 주 전에 세웠던 가설에 비하면 훨씬 더 낙관적이다. 그리고 특히나 staking된 이더리움의 상당 물량이 여전히 평가 손실, 손해를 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unstaking 수요는 전반적으로 온건한 편이다라고 평가를 내렸습니다. 나중에 이더리움 가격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다면 모르겠지만은 지금 가격에서는 매도할 사람이 많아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차트상으로 봐서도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지속적인 상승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떨구면서 천구백오십 달러 선까지 한번 조정받을 수 있겠지만 그 후에 추세를 타면서 쭉쭉 상승할 수 있지 않겠느냐. 엘리지 분석가 같은 경우도 조정이 나올 수 있겠다. 천구백사십에서 오십 달러 선까지 일단 조정이 나오면은 그 후에 여기서 반등한다라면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 근데 반등하지 못하고 떨어진다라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천구백오십 달러까지 떨어지게 된다라면은 그 자리에서 반응을 보겠다라는 것이죠. 일단 지금 현재 상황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혹자는 이천 달러까지 상승한 것이 가짜 상승이다. 지금부터 떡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저주를 걸고 있기도 한데요. 이더리움 단단하게 잘 버텨주고 있으며 다른 alt들도 덩달아 가지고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고래가 매집한다는 소식이 나왔었던 에이다. 헤드앤숄더가 그려지게 되면서 조만간에 큰 상승 움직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 외에 이오스 같은 경우 디더블유 랩스로부터 육천만 달러 투자를 유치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었고요. 이어서는 미국의 지방법원이 에스이씨가 고소를 건 저스틴 선, 저스틴 선에게 소환장을 발부했다라고 합니다. 앞으로 삼 주 내에 저스틴 선은 여기에 대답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마지막으로는 좀 안타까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 이놈의 해커들 계속해서 남의 돈을 훔쳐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연파이낸스와 아베가 털려가지고요, 천만 달러를 잃었다라고 하네요.
아, 정말 이 머리가 그렇게 좋으면은 좀 정직하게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지 왜 자꾸 남의 것을 탐내고 훔치는 것인가, 저로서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이대로 쭉쭉 가지야를 계속해서 외쳐볼 수 있기를 바라보며 오늘 나온 정보들 도움되셨다 그러면은 토마토 수고했다는 의미에서 시청료, 인간적인 도움 주기, 광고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틀어주기, 그 사이에 물도 마시고 스트레칭도 하시면서 건강관리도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